안녕하세요, 닥터햇살입니다. 지금 고도비만 많이 이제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그 고도비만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고도비만은 한국이랑 미국이랑 비만 기준이 좀 달라요. BMI 기준으로 체크를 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23 넘으면 과체중, 25를 넘으면 비만으로 이제 바로 얘기가 들어가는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는 30 이 숫자 기준으로 과체중, 고도비만, 초고도비만 이제 이거 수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한국이랑 미국이 조금 달라요. 아무래도 한국인이 비만 수치가 좀 더 낮아요. 그 수치를 봤을 때요, 160cm 기준으로 해서 70kg 이상 넘어간다 그러면 고도비만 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고도비만 같은 경우는 예전 같은 위우회술, 위절제술 이런 것도 다 있지만 보통은 요새 복부 비만이 심하기 때문에 복부 지방 흡입을 하러 제일 많이 오시는데요. 그 복부 지방 흡입을 하러 오셔가지고 나는 한 번에 모든 걸 다 빼고 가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런데 정말 제대로 이 복부 전체 지방 흡입을 하면요, 그분 그날 퇴원 못 하세요. 며칠 이제 집에도 못 가시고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정말 심한 경우는 정말 최악의 상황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1차 수술하고요, 2차 수술을 한 다음에 6개월 정도 경과를 봐요. 1, 2차가 다 끝나도요, 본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랫배 완전 막 이렇게 들어가고 허리 막 이렇게 잘록해지고 이것까지는 완전 힘들 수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고도비만분 같은 경우는 안쪽에 내장 지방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겉쪽으로 있는 피하 지방을 거의 막 8kg, 9kg 이상 빼내도요, 이게 좀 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정도 시간이 지났다가 다시 3차를 수술하시는 걸 전 추천을 해요. 그러면 그때서야 비로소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라인이랑 납작한 배가 나오기 시작해요. 그래서 고도비만 같은 경우는 첫 술에 절대 배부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장기간으로 보고 접근을 해야지 나중에 몸도 무리가 안 가고요, 회복 기간도 그만큼 빨라지고요, 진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랫배 탄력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히 많이 잡혀요. 외국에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복부 성형술이라고 있는데 터미턱이라고도 부르는 건데, 그거 같은 경우는 수술 흉터가 상당히 커요. 회복 시간도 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적은 흉터랑 수술 회복 기간을 통해서 편하게 해드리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편인데, 고도비만분 같은 경우는 정말 지방 흡입이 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무조건 식이, 운동 관리해 주셔야 돼요. 고도비만 같은 경우는 피하 지방뿐만 아니라 내장 지방도 정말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내장 지방이 사라져야지 윗배 볼록한 비만이 사라져요. 나 지방 흡입했는데 왜 아직도 배가 이 모양이냐, 왜 아직도 저는 아랫배가 이렇게 볼록해요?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요. 그거는 무조건 시간을 가지고 좀 지켜보세요. 1차적으로 내장 지방 다 타서 없어져야 되고요. 그 상황이 되다 보면 수술했던 1차 부위가 안정화가 돼요. 그게 보통 한 5개월 걸려요. 안정화가 되고 나서 3차 수술을 다시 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싹 빼주는 게 정말 고도비만 분들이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요, 훨씬 편해요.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고도비만 분들은 이 살이 찔 때까지 몇 년이 걸렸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. 그 몇 년을 내가 한 6, 7개월만 조금 참고 기다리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차라리 접근하시고 수술 받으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. 고도비만이 무조건 큰 병원에서 너무 고생스럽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우선은 한번 본인 몸 상태를 정확하게 체크해 보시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세요. 닥터햇살이었습니다.